아래쪽 부분에 바이어스를 완성하신 후에는 앞쪽, 옆쪽 부분에 모자 끈과 바이어스 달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 아까 자르고 남은 바이어스 테이프를 이용합니다. 위쪽에 보이게 놓아주시고요. 그 전에 이제 끝부분에 끝선에 맞춰서 잠깐 다듬어 주셔도 좋아요. 여기 좀 튀어나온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은 다듬어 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놓아주시고 아까 남아있는 바이어스 테이프를 이제 안쪽 면이 보이도록 펼쳐주시고요. 이 끝선에서 27cm 남도록, 이 길이가 27cm입니다. 남도록 놓아주시고 이 끝에 맞춰주시는 거예요. 모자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씌워지는 상태에서 놓아주는 거예요. 이쪽부터 끝을 맞춰서 27cm 남겨놓고 끝을 맞춰서 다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고정을 하셔도 되고 바로 홈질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쪽 끝부분까지 고정을 하신 후에 이쪽에도 27cm 양쪽 길이가 같아야겠죠? 양쪽 길이 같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면 이렇게 앞쪽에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됐죠. 마찬가지로 아까 아래 부분 한 방식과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여기 끝부분에서 0.8cm 들어간 부분에 모자하고 연결된 부분만 홈질을 합니다. 네, 홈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홈질을 보시면 뒤쪽에서 보시면 모자 앞부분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런 방식으로 연결을 하신 거예요. 완성되셨죠? 이번에 홈질이 끝난 바이어스 테이프를 마찬가지로 바깥쪽으로 꺾어줍니다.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놓아주세요. 보면 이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접히는 부분에서 함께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테이프의 끝부분을 2cm 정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접어주세요. 이걸 먼저 접어주신 후에 여기에 맞춰서 끝부분도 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아랫부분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반을 접고 홈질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자 끈 부분도 같은 방식으로 접어줍니다. 여기 그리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먼저 끝을 2cm 접어주신 후에 양쪽 접히는 거 따라 접어주시고 접어주시는 거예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이쪽부터 접어서 해볼게요. 이쪽 부분은 끝부분에 가서 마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끝부분부터 바느질을 시작을 하시는데요. 아랫부분처럼 공그르기를 해주시면 깔끔하게 완성이 되고요. 이 부분은 뭐 홈질로 꾸밈으로 주셔도 이쁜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우선 공그르기를 해볼게요. 이 끝부분은 안 하세요. 그냥 나가기 쉽게 매듭 가리면서 나가기 쉽게 이렇게 나올게요. 이렇게 매듭 가려지겠죠? 저는 이게 갈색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보입니다. 흰색 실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끝부분부터 공그르기를 진행해 나갑니다. 이쪽 부분은 바이어스 부분 공그르기하고는 좀 다르게 디귿자 형식으로 양쪽에서 떠주는 땀의 크기를 동일하게 해줍니다. 동일하게 해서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끝부분이 깔끔하게 보이지 않게 완성이 되고요. 홈질로 해주셔도 돼요. 홈질로 한번 해볼까요? 이때 홈질 하실 때는 그런데 한 번에 한 땀 앞뒷땀을 다 뜨지 마시고 한 땀 한 땀을 쪄주셔, 앞뒤를 보시면서 한 땀 한 땀을 떠주셔야지 훨씬 더 예쁘게 홈질이 됩니다. 이때 홈질을 하시는 이유는 스티치가 장식 효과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땀 한 땀을 신경 써서 이쁘게 해주셔야 돼요. 가주시면서요. 이런 스티치 모양이 좋으시면 홈질을 사용하시면 되고 깔끔하게 하고 싶으시면 공그르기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고요. 다시 공그르기로 끝까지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이제 모자와 연결된 부분은 원래 바이어스 하던 방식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 공그르기를요. 이 모자와 연결된 부분은 짧게 떠주시고 바이어스 부분은 길게.
모자와 연결된 부분은 짧게, 최대한 짧게 떠주세요. 바이어스와 연결된 부분은 원래 제대로 된 한 땀 크기로 떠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모자와 연결된 부분을 이제 완성을 해주시고 반대쪽도 만들어야겠죠. 반대쪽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끝부분을 2cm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바이어스 접히는 선을 맞추어 양쪽을 같이 접어주세요. 이쪽도 접어주시고 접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돌아와서 이제 반대편 마무리 작업까지 거의 끝났어요. 이제 끝 매듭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그르기를 해주시고요. 이 부분에서 꺼내주세요. 여기 사이에서 꺼내주시고요. 여기 다시 한번 집어넣어서 이 사이쯤에, 이 사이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좀 단단하게 세게 잡아당기신다라는 느낌으로 잡아당겨 주셔서요. 매듭을 지어주십니다. 매듭 지어주실 때도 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지어주시고요. 좀 크게 한 두세 번 정도 돌려서 매듭 크기를 좀 크게 지어주세요. 지어주신 후에요. 다시 안쪽으로 이 두 개 원단 사이 안쪽으로 집어넣으셔서 아무 쪽으로 하나 꺼내주셔도 돼요. 이거 세게 잡아당기셔서 잘라주시고요. 끝부분을 원래 모형대로 잡아주시면 매듭이 안쪽으로 감춰지면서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파일럿 모자가 완성이 됐어요. 깔끔하게 완성이 되었죠?